2021 해리포터 ADVENT CALENDAR 한정판이 출시되었습니다. 아, 이게 매년 출시되는 ADVENT CALENDAR 제품인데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advent calendar란
Cold, it's getting cold. Just look at the falling snow. The season's greetings.
그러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은 컨셉 제품이고 2021년 해리포터 advent calendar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게 하루에 하나씩 까는 건데 그걸 참지 못하고 하루에 다 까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나. 자, 겉 포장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 예쁘게 생겼죠? 우리 호그와트 문양 각 기숙사별 색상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이걸 보니까 또 문득 우리 해리포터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다는 게 새삼 느껴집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보시다시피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1부터 24까지의 숫자들이 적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1 있고 뭐 4, 8 이렇게 이 숫자대로 12월부터 하나씩 여시면 됩니다. 자, 오늘 12월 1일이라고 생각하고 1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이렇게 점선으로 짠! 귀엽게 1일에 도비죠? 도비? 좀 비슷한데요? 도비 인형. 요거는 이렇게 고리가 있는 걸로 봐서 약간 뭐 어디 달 수도 있지만 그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이렇게 달으라고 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도비가 못생긴 인형들이 간혹 있는데 요거는 <laughs> 굉장히 귀엽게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잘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어떤 만듦새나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자, 2일 열어볼게요. 오! 짜잔! 제가 좋아하는 깨구리 초콜릿은 아니네. 그 안에 들어있는 이 마법사 카드 알버스 덤블도어 그걸로 돼 있네. 홀로그램으로. 약간 인쇄가 삐뚤 것 같아. 요렇게 이런 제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자, 이번에는 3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리포터의 번개 모양과 안경, 이거 뭐라 그럴까요? 열쇠고리? 그런 겁니다. 짠, 요런 장식품. 나쁘지 않습니다. 4일 열어보자, 하연아. 4일 좀 커요. 4일 과연 뭐가 들었을까? 짜잔! 응? 뭐지 이게? 메모지인가? 9와 4분의 3 승강장 메모지. 단어장 같은 건가? 자, 어디 가세요? 여기요? 자, 여기 있습니다. 몇 가지 했죠? 5! 자, 오늘 12월 5일. 오늘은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까? 짜잔! 오늘은 선물은 야광 스티커? 말하는 모자 야광 스티커야, 하윤아. 이런 거를 옛날에는 이 천장에다가 붙여서 한다. 자, 6일. 이거 뭐야? 굉장히 귀여운 지우개가 들어있습니다. 옥수수 알갱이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거네요. 뭐죠, 이거?
그렇죠. 황금알이라고 하나? 이 이름이 있었는데? 7일! 벌써 12월 일주일이 지났네? 짜잔! 이거 뭐야? 뭐지? 뭐지? 아, 풍선! 오, 이번엔 머리를 잘 썼어. 이게 아무래도 이 박스 안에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큰 제품을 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풍선으로 약간 파티나 크리스마스 때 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요거 이따가 한번 불어볼게요. 자, 그럼 8일! 짠짠짠짠짠짠짠! 8일, 이거 뭐야? 나이트 버스. 마법사 구조 버스라고도 번역이 되죠. 아, 요거는 마그넷이네요. 요거 이렇게 책갈피처럼 쓸 수 있는 마그넷. 이렇게 착 닫으면은 뭔지 알죠? 그래서 내가 본 데까지 쫙 표시를 해줄 수 있는 아주 센스 있는 아이템입니다. 잘 만들었어. 아이디어가 좋네. 그 다음 9일! 저번에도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그 테이프예요. 테이프. 해리포터 테이프 어때? 귀엽지? 여기 보면은 뭐 안경도 그려져 있고 론 위즐리도 그려져 있고 허마이오니도 그려져 있고 해리포터도 그려져 있어요. 뭐 다이어리 꾸미기나 그런 거 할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윤아, 하윤아, 10일, 10일. 짜잔! 요거는 나한테 필요한 거다. 이게 은근히 필요해. 안경 닦기. 학교에서 우리 이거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일이죠? 안딱 빌려줘.
지금 쓰고 있는 안경 닦아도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이요? 안경 닦기. 열어보겠습니다. 11일. 11일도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요게 하나만 있으면 좀 아쉽죠? 여기다가 또 짠! 요거는 해리포터 카와이 그거네요. 요거 요렇게 해놓으니까 귀여운데? 12. 12날입니다. 12날. 신하연씨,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신하연씨, 크리스마스. 오, 이거 뭐야? 짜잔! 오, 무도회 복장 입은 거랑. 아, 다 무도회 버전이네. 야, 이거 클립 되게 좋다.
총총사네. 그리고 너무 귀엽다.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여. 클립 좋다. 이거 시험지 같은 거 거기 탁탁탁. 며칠이죠? 하윤아, 13일. 일단 Marauders Map. 오, 대박이구만.
너무 좋다.
오, 이거 짱이네. <laughs> 쓱? 올해 구성 잘했는데? 2021년 거 맞지? 이거 봐, 하윤아. Marauders Map 이 파우치. 요거는 뭐 굉장히 사실 여러모로 잘 쓰일 만한 거. 어때요? 자, 이거 한번 가지고 있어 보세요. 자, 이번엔 14일 핀 버튼이라고 하나요? 핀 버튼. 짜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파우치 요런 데다가 가방이나 요런 데 쭉 핀 버튼. 자, 16일 차례입니다. 16일. 오! 아, 도장이다. 오, 이거 완전 학교에서 딴짓하기 좋은 아이템. 꼭 그런 애들 있죠. 학교 다니다 보면 손에 이런 거 <laughs> 굉장히 많은 애들이 있어.
이런 거 굉장히 많은 애들이 있어. 그냥 피규어로도 괜찮은데 밑에는 도장으로 돼 있어. 이거 착착착. 바로 이어서 18일 퍼즐? 이거 어떻습니까? 퍼즐?
퍼즐 좋죠.
<laughs> 그렇게 할 거예요? 요거네, 시리우스 블랙 포스터. 요거를 이렇게 다 맞추면은 시리우스 블랙 포스터가 나타납니다. 자, 완성하면은 이 포스터가 나옵니다. 이 포스터. 막간을 이용해서 이 포스터 자랑. 이제 19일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짠! 요것도 역시나 야광 스티커. 야광 스티커입니다. 야광 스티커인데 요거는 그 마로더즈 맵이라 굉장히 센스 있는 어떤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20일. 어? 이건 뭐지? 아, 카드 지갑 같은 건가 봐. 플랫폼 호그와트행 티켓. 야! <laughs> 일로 와. 아시오! 자, 이거 이번에 뭐 나왔는지 봐봐. 이 티켓이야, 이거 티켓. 이거 티켓 있으면 너 호그와트로 바로 직행할 수 있는 거야. 호그와트 갈 때 뭐 그래도 가다가 뭐 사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카드로, 요즘은 갈레온 대신 아마 이런 뭐 호그와트 페이 이런 걸로 하지 않을까요? <laughs> 마법사 페이. 간식카트 아줌마한테, 아주머니 여기 이걸로 결제해주세요. 찍. 그 다음 20일. 오! 우와, 대박. 대박 사건. 하윤아, 뭐야 이거? 제가 또 허니듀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허니듀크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허니듀크 캔디!
뽑아봐.
오잉? 이거는 또 요거네요. 형광펜입니다. 오, 이거 대박이다.
형광펜을 그렇게 많이 칠해봐야 알아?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아, 이거 아이디어 좋아. 너무 잘 만들었어. 자, 22일. 짜잔! 메모지. 이것도 메모지인데 허니듀크 메모지. 귀여워요. 23. 거의 다. 크리스마스가 거의 다 왔어. 메리 크리스마스. 오, 대박 사건. 죽음의 성물 링, 키링. 뭐지? 아무튼 그거.
아이링.
아이링. 아이링은 브랜드 아니야? 좋습니다. 이거는 제 핸드폰에 달만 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24일. 대망의 24일. 얘네도 고민을 할 거 아니야. 자, 24일. 마지막인데 뭘 넣을까? 24일. 짜잔! 역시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양말 아니겠습니까? 오, 야. 와, 양말 좋네. <laughs> 산타 할아버지용인가? <laughs> 약간 색깔이 산타 할아버지가 신기 좋게 생겼는데? 짜잔!
어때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위자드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원래 본 가격은 55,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지금 세일해서 50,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처와 가격은 아래 내용란과 댓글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매년 나오는 한정판 advent calendar이기 때문에 지금 설명하고 있잖아요. 아빠가? 한정 수량밖에 없어가지고 12월 되기 전에 이게 다 나가. 구매하실 분들은 조금 일찍 서둘러서 구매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마법사 및 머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나, 둘, 셋. 하윤아, 20일이 없어.
잘 찾아봐요.
21, 22, 24, 23. 20이 없어, 20.
20 깐 거 아니야, 그럼?
깠나? 아, 20 여기 있다. 하윤아, 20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미안해. 이거 스티커. <laughs> 스티커가 안 떨어져서 그렇게 화가 났어?